이번 영상은 개발자분들이 언급한 내용을 기반으로 신규 클래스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영상 내용이 확정된 것이 아닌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규 캐릭 나오면 클체 가냐고요? 아, 나를 뭘로 보고 진짜 너무 띄엄띄엄 보는 거 아닙니까? 아, 이미 준비 다 했지. 칠 주년 마검사 어떤 방식으로 나올까요? 일단 인트 신검이나 소프 요정이나 마검사라고 할 수 있는 요소가 힘 찍어서 올라간 물리 근거리 데미지 플러스 인트 찍어서 올라간 마뎀 플러스 에스피로 인한 마법 데미지, 어, 이 두 가지 요소를 가지고 전투 플러스 사냥, 어, 요거를 하는 거란 말이죠. 요렇게 하는 게 인트 신검이나 소프 요정의 현재 상황이에요. 근데 칠 주년에 나오는 신규 클래스 이 마검사는 아마도 예전에 그 대만 인사이드 M에서 말했듯 다음 신규 클래스는 유저분들의 목소리로 나오는 하이브리드형 클래스도 염두에 두고 있겠다. 어, 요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하이브리드형 클래스는 뭐냐면 이거를 두 가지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힘을 찍는데 에스피나 마뎀도 같이 올라가서 약간 마검사라고 표현할 수 있는 요소들을 충족시켜 주던가, 아니면은 힘과 인트를 우리가 elixir를 찍다 보면 이십오 스탯인가 이후부터는 라이프랑 데스 스탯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기본 스탯을 통해서 힘과 인트를 풍부하게 찍어줄 수 있을지 이거는 알 수가 없어 지금은. 어, 어쨌든 하이브리드형 클래스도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 보면은 이번에 마검사라고 얘기가 나왔고 추가로 근거리 클래스라고도 얘기가 나왔으니까 근거리 클래스면 힘이잖아요. 원거리는 덱스고, 그렇기 때문에 힘과 인트 이 두 가지 스탯을 하이브리드로 쓸 수 있는 그런 마검사가 나오지 않을까. 요번 스탠바이 M에서 신규 클래스 관련 어, 추가 언급된 내용이, 그러니까 일단은 일 번 신규 클래스, 이 번 마검사, 삼 번 소프 요정, 어, 사 번 흑단막대, 오 번 단검, 오리하루콘 단검을 어, 찝어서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근거리 클래스이다 라고 못 박음. 요렇게 총 여섯 가지가 언급이 되어졌어요. 신규 클래스 얘기하면서. 일단은 저 또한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분들이 이번에 나오는 마검사는 주무기를 단검을 쓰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단검을 지켜보면은 명중이 좀 구덱스 하기는 해요. 기본 명중이 달려있지가 않아요. 악마왕 단검도 그렇고 아스테어 단검도 명중이 일밖에 없고요. 오시 단검은 명중 이, 군터 단도는 명중 사. 어, 요거를 한 손검으로 보게 되면 비수가 명중이 십이 달려있습니다. 삼 티어가.
이 티어는 명중이 십삼이 달려있고요. 저기 에보르타인 장검은 명중이 십오, 그러니까 명중이 한 십일씩 차이가 나. 명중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 되어져 버렸죠. 방어구 효율 개선 때문에. 만약에 단검이 이렇게 명중이 없는데도 왜 주무기로 거론이 되냐? 일단 언급이 나왔고, 인트신검이나 소프요정이랑은 상관이 없는데 암흑기사를 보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찍어서 올라간 물리 근거리 데미지를 마법으로 치환을 하면서 어, 명중이랑 상관없이 백 퍼센트 칼질이 박히게 만들어주는, 어쨌든 뭐 그런 스킬이 있단 말이야. 그런 스킬도 장착을 하고 나오게 될 경우 마검사가 어, 굳이 단검이 명중이 없더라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주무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어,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들어요. 음, 대신 스턴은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맹점이 스턴이 물리 데미지로 들어가. 그래서 명중이 중요해요, 암기는. 근데 마검사는 그러지 말아야겠지? 단검의 명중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단검이 쌍단검일 것이다. 기본적으로 오른손으로 때릴 때는 물리 데미지, 왼손으로 때릴 때는 마법 데미지, 뭐 이런 식으로 한 대 한 대씩 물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물리 데미지, 마법 데미지 이렇게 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들을 저도 예상을 하고 있기는 있어요. 요게 지금 크리스터라고 해가지고 오 대 수호자 수호성 중 하나예요. 양손 단검 들고 있지 여러분들. 보이죠? 요거 전설 변신으로 지금 없거든요. 오 대 수호자 하면은 여러분들이 수호성을 보시면 되고, 조우, 아툰, 질리언, 크리스터, 이실로테. 어 근데 지금 현재 크리스터만 전설 변신이 없어요. 어 이번에 나올만 해요. 요런 게 있고요. 자, 한정 제작 추가 리스트, 블루디카 신비한 성물 보급 상자랑 블루디카 클래식 마법 인형 보급 상자. 근데 블루디카라는 수식어가 나오네. 요번에 신규 클래스랑 서브 클체로 다크엘프 나오나? 아 뭐야, 진짜 다크엘프 관련인가봐. 블루디카의 상급 제화 보급 상자 해갖고 지금 여기 크로우 나와 있는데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뉴스는 여기까지 마무리. 따로 뭐 신규 클래스 관련해서 추가적인 업데이트 내용은 없고요. 근데 맞아요. 무조건 그 말을 맹신할 필요가 없는 게, 대만 인사이드엠에서 이번 연도 이천이십사 년도 신규 클래스 없을 것이다 라고 못 박아서 얘기해놓고 바로 손바닥 뒤집듯이 칠 주년에 신규 클래스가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요번 연도에. 그렇기 때문에 향후 어떠어떠한 변수에 의해서 업데이트 방향성이 바뀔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따로 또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 만약 마검사 기반의 주무기가 쌍단검이라면 오른손 단검 물리 데미지, 왼손 단검 마법 데미지 번갈아 가며 때리지 않을까. 여러분들 아시죠? 뇌신 패치 이후부터 쭉 나온 클래스들의 그 업데이트 방향성을 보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에 있는 특정 어떤 챔피언의 스킬을 모티브로 모방한 어, 그런 스킬들이 좀 많아요. 근데 오른손 물리 데미지, 왼손 마법 데미지 요런 부분이 리니지M 말고 리그 오브 레전드 어떤 챔피언에게 있기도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그거를 갖고 올 수 있다 라고 저는 좀 느껴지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정말 하이브리드라고 볼 수 있는 게 평타가 딱딱딱딱 나갈 거 아니에요. 리니지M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 관련해서 인플레이션이 어마어마한, 변신에도 공속 버프가 붙어 있을 정도로 그런 공격 속도 관련해서 어마어마한 게임인데, 이 어마어마한 공격 속도에 한 대 때릴 때는 오른손 물리 데미지, 한 대 때릴 때는 왼손 마법 데미지가 상대방에게 들어간다. 이 왼손 단검에 해당하는 마법 데미지는 근거리 명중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박힐 거란 말이야. 얘는 근거리 명중에 의해서 박히겠지만 요런 거면 조금 재미난 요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언급되어 있는 내용을 축약을 해봤을 때 예상을 하는 거고, 근거리 클래스다, 단검, 그 다음에 소프 요정이나 마검사 관련해갖고 마법 데미지 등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예상을 해보면 크리스터 전설 변신 나와야 되고요. 그 전설 변신이 신규 클래스의 전용 변신이고요. 쌍단검이 될 확률이 여기에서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라는 거를 언급을 했기 때문에 대만 인사이드 M에서 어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마검사가 나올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쌍단검으로 나오면은 무기를 두 개 사야 되나? 아니 그러면은 내가 지금 클체할 때 군터단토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야, 이걸 하나를 더 사... 어? 아니 그러면은 나는 전설 무기니까 그럴 수 있는데 집행이신 분들은 어떠... Wow, holy shit.